아, 요즘 농촌엔 일일 인턴 안윤호입니다. 어, 제가 오늘 여기 충북 음성에로 들었는데 오늘 저희 어디 가나요?
오늘 갈 곳은 수박 농장입니다.
네. 수박. 어, 워터멜론 제가 참 좋아하는데, 어, 근데 수박 농장인데 오늘 뭐 특별한 점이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거죠?
오늘은 수박을 수직 재배하고 있는 곳이에요.
네. 그 수박은 제가 알기로는 대표적인 약간 그 포복형 작물이라고 알고 있는데 오늘 요 굉장히 특별한 촬영인 만큼 제가 수박 이행시 하면서 바로 한번 출발해 볼까요?
수, 박.
수타, 박스.
뭔 소리예요 그게?
저 대표님.
아, 예.
아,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반갑습니다.
어서 오세요. 예.
저 오늘 대표님 도와드리러 온 일일 인턴 안윤호로 갑니다.
예. 아, 예, 반갑습니다. 농장 대표 이재린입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예.
<laughs> 반갑습니다. 아, 대표님 오늘 굉장히 좀 특별한 수박이 있다고 해서 제가 왔어요.
예, 예.
어떤 건지 여쭤봐도 될까요?
보통 수박은 이 땅에서 기르는 포복재배인데요.
그렇죠.
예, 저희 농장은 그거를 좀 개선을 해서 위로다 기르고 있습니다.
네. 어, 이게 방금 말씀해 주신, 아, 이렇게 위로 자라는군요.
예, 바, 예, 맞습니다. 예, 예.
와.
보시다시피 한 동에 그래, 그런 식으로 하니까 벌써 이제 네 줄이 들어가게 되죠.
네. 아, 그렇죠.
예.
훨씬 더 공간도 잘 활용하시고, 오늘 제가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러면 바로 일 도와드리면서 제가 천천히 여쭤봐도 될까요?
드릴게요.
네, 그러면은 바로 가실까요?
예, 예, 그렇게 하시죠. 뭐. 예, 예.
네, 알겠습니다.
<laughs>
가시죠. 어, 이 수직재배 이게 틀인가요?
예, 그렇죠.
어, 이거 간단히 한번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아, 예, 그럴게요.
네네.
이게 이제 일단은 수박을 공중에 띄우다 보니까 이 선반이 있어야 되고요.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이제 수박이 다 끝나고 봄에 다시 심을 때는 이 경지 작업, 로타리를 친다든지 쟁기질 작업을 한다든지 했을 땐 이걸 없어야 되잖아요.
네. 아, 네.
기계가 들어와야 되니까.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그때는 요 주, 요 체인을 풀게 되면 이게 이렇게 내려오게 됩니다.
아,
예, 그리고 여기 보면 요 핀이 있어요.
네.
핀을 빼게 되면 이 밑에 이 장치가 위로 다 올라와요. 그러면 이게 공중에 뜨겠죠? 예, 뜨게 되면은 이제 요 레일을 타고 저 벽으로 다 이렇게 붙여버립니다.
오, 네. 아,
아, 그러면은 양쪽 여기가 이제 밖으로 다, 예, 넓어지죠.
싹 넓어지죠. 이게 굉장히 과학적인데 또 한편으로 굉장히 간편하네요.
예. 예. 예, 간편하죠.
자, 그럼 대표님이 이렇게 틀도 설명해 주셨으니까 오늘은 제가 어떤 일을 도와드리면 될까요?
예, 오늘은 좀 진작 오셔갖고 좀 바쁠 때 좀 많이 도와 다 해놓은 다음에 와갖고.
아, 죄송합니다.
예, 근데 이제 요거는 이제 한 요것을 한 번씩 이렇게 약간씩 뒤집어 주는 겁니다. 이렇게. 자, 보시면 요에는 하얗죠.
오,
이 속은 이제 수박색까지 나고, 그러면서 이렇게 빠져 있는 받침대는 들어서 다시, 예, 이렇게 고정을 해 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죠. 네네네. 올려주고. 오, 네네.
어디 한번 해보실래요?
제가 한번 해볼까요?
예, 예, 예. 한번 해보세요.
아, 제가 또 이렇게 떨어뜨리면 안 되는데, 그럼 요거 한번 해볼까요?
예, 예, 그거 한번 해보세요.
네네. 어, 이렇게 올려서 살짝 사십오 도 정도 고정.
예. 아유, 잘하시네요. 예.
아, 네네.
이제 편안하게 이렇게 쓰셔갖고 하시면은 쭉 나가시면 될 거예요.
쭉 나가면 돼요? 어, 저 끝까지요?
예, 요거, 예, 저는 다른 데 좀 급한 일이 있어서 잠깐 그것 좀 해보겠습니다.
<laughs> 저, 잠깐만요. 저한테 이걸 맡기시고 가신 거예요?
예, 예.
아, 저, 저 대표님, 저 뒤에까지 엄청 많은데.
이제,
<laughs> 아, 그래요?
아, 예, 천천히 하시면 금방 합니다. 예, 예.
아, 저...
아유, 우리 현우 씨 잘하고 있나? 다 했어요?
대표님!
뭐 이렇게 반가워해?
대표님, 너무 보고 싶었어요.
<laughs> 더워서 좀 힘들었지?
<laughs> 아니요, 힘든 건 아닌데 너무 보고 싶었어요.
<laughs> 예, 예, 근데 뭐 하우스 아니 원래 더워. <laughs>
<laughs> 아이고, 아이고. 어, 대표님은 그러면 어떻게 이 수직 재배를 시작하시게 된 거예요?
음. 지금 대소면에 수박 딸기 연구소가 있습니다.
네. 아, 네.
거기에서 개발을 한 거예요, 이게.
오.
개발을 해서 농가에 보급을 시켜준 것입니다.
아, 지원을 받으셔서.
네, 지원을 받아서.
그리고 확실히 제가 일을 해보니까 어, 이 확실히 몸이 덜 힘들어지는 것 같아요.
아, 그렇죠.
그것도 큰 장점 아닐까요?
아, 그럼요.
아, 그렇죠, 그렇죠.
당연한 거죠. 그래서 서서 일하게 되니까, 물론 어렸을 때 이제 처음 줄기 타고 올라가도록 맬 때는 이제 그때는 한, 한 번 정도는 앉아서 일을 하지만, 그 다음부터는 이제 계속 이제 서서 이제 유도를 시킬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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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래서 훨씬 힘, 힘이 덜 들고, 포복하고 이렇게 하다 보면 뭐 고관절에 허리 디스크에 예, 이런 이제 그 직업병이 많이 생기는데, 예, 거기에서 좀 벗어나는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아유, 그렇죠. 맞아요. 네.
예, 현우 씨 오늘 뜨거운 하우스 속에서 일해보니까 어때요, 소감이?
<laughs> 제가 오늘 수직 재배를 일하다 보니까 이 포복형 재배보다 훨씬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아.
일어서서 일을 하다 보니까 허리가 안 아팠고, 그리고 허리가 안 아프다 보니까 확실히 일의 속도가 붙어갖고 효율성이 굉장히 좋아졌던 것 같아요.
그렇죠. 아, 그렇죠. 그래서 이 수직재배가 보급이 된 겁니다.
아, 그래서 보급이 된 건가요?
<laughs> 네, 그렇죠.
<laughs> 아, 잠깐만 대표님, 그러면은 우리 대표님은 이 농장을 운영하시면서 어, 목표가 있으실까요?
네. 아, 그래요. 이제 어차피 수직재배가 보급이 돼서 이게 이제 많은 농, 농촌인들이 활용을 했으면 좋겠어요.
네.
특화 사업으로다가 한번 추진을 해보고 같이 해나갔으면 하는 그런 포부가 있습니다.
아, 그럼 대표님을 제가 응원해드리고자 오늘 제가 수박을 또 재배를 해봤잖아요.
아,
자, 수박으로 제가 이행시 한번 띄워드려도 괜찮을까요?
아, 그럴까요? 아, 제가 한번 오늘 띄워드릴게요.
아, 그러면 감사하죠.
네, 수!
수박을 재배하는 우리 대표님을 포함한 모든 농업인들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박! 네, 감사합니다.
아! <laughs> 자, 그럼 대표님 우리 저희 네네.
<laughs> 예, 잠깐만요. 제가 오늘 뜨거운 데서 애쓰셨으니까 선물 하나 드릴게요.
어, 네.
예, 오늘 고생하신 그 수박입니다. 아마 가족끼리 먹기에는 딱 좋을 겁니다. 맛있게 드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대표님 저 주시는 거예요?
<laughs> 예, 그래요.
저 이런 거 처음 받아봐요, 진짜.
아이고, 예.
아, 감사합니다. 너무 잘 먹을게요.
예, 예,
아, 그럼 대표님 저희 마무리 인사 지으면서 한번 물러가 보도록 할까요?
예, 그러죠. 예.
요즘 농촌엔 화이팅!
농촌진흥청 화이팅!
<laughs>